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입니다. 전북 순창군 고추장 마을의 폐수 처리 비용 문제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군과 주민들의 대립이 팽팽한데요. 주민 부담금이 높다는 겁니다. 첫 소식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순창 고추장 민속마을 폐수 처리 비용을 놓고 주민들과 순창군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추장 민속마을은 순창군이 전통 장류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순창 전통 고추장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 천구백구십칠 년 조성한 마을입니다. 최근 민속마을 주민들이 폐수 처리 비용을 과도하게 떠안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여러 가지 대안을 제시했지만 민속마을 구성원들 간의 합의가 되지 않아 진행을 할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자기들끼리 협의가 안 되는 거예요. 읍내에도 각 읍내에도 고추장 공장들이 있어요. 상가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지원 안 해주는데 여기만 해준다.
이에 대해 민속마을 주민협의회 측은 업체마다 이해관계가 달라 의견 일치가 쉽지 않다며 적극적인 행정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주민들을 설득을 시켜야 되는데 다들 매출 차이도 있고 규모 차이도 있다 보니까 큰 업체는 큰 업체대로 또 불만을 토로하고 작은 업체들은 또 작은 업체들대로 불만을 토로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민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게 행정적으로 좀 도움을 줘라.
군과 민속마을 측은 작년 구월 주민 간담회를 가졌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사 개월이 지나도록 다음 간담회 일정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서울특별시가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대책에 적극 동의하고 협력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책이 실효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모든 방법을 총동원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되는 날까지 무기한으로 부동산 투기를 강력하게 단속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 내 부동산 불법행위 수사팀을 구성했습니다. 이들 시구 직원들은 국토부와 함께 특별교육을 받는 등 부동산 투기 단속 수사를 준비했습니다. 또 재건축 등으로 인한 개발 이익을 철저하게 환수해서 노후지역 기반시설 확충이나 임대주택 공급 확대에 사용하겠다는 뜻을 시사했습니다. 전라북도의 상수도 요금이 전국 평균보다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군별 상수도 요금의 경우 최고 이 점 사 배, 하수도 요금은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보도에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지역 열네 개 기초자치단체들의 상하수도 요금이 지역별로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이는 등 천차만별입니다.
전북도의회 장학수 의원에 따르면 시군별 상하수도 요금은 상수도 요금의 경우 최고 이 점 사 배, 하수도 요금은 최고 열두 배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상수도 요금은 임실이 톤당 사백 원으로 가장 적었고 정읍시는 톤당 구백육십 원으로 가장 높아 이 점 사 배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톤당 칠백이십 원, 남원 칠백십 원, 김제 육백팔십 원, 군산 육백십 원, 익산 오백 원 등이었습니다. 또 하수도 요금은 장수군의 경우 톤당 가장 적은 칠십삼 원이었고 정읍은 톤당 구백 원으로 도내 시군을 통틀어 가장 높은 요금을 부과해 장수와 열두 배 차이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국 평균 상수도 요금이 육백팔십삼 원인데 반해 전북은 구백십육 원으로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장 의원은 수돗물 생산원가는 가장 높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수도 요금을 전국에서 가장 높게 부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동안 전라북도와 해당 시군이 도민들은 안중에도 없고 수도 행정을 방만하게 운영하였다는 지표인 것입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대구광역시 미래산업육성추진단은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산업융합 네트워킹 데이를 지난 이십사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 추진단은 지난해 삼월 전국 지자체 최초로 발족한 민관산학연 거버넌스 기구입니다. 이번 네트워킹 데이는 상호 소통을 통해 동종, 이종 기업 간의 융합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매칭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관기관의 지원사업 소개와 지역 아이씨티 기업의 보유기술 홍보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주시가 명품 김치 사업을 펼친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치 산업 육성을 통해 음식 관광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인데요. 민간 기업의 불이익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김치 사업을 추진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세금을 들여 민간 영역인 식품 사업에 뛰어드는 것이 타당한가 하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주시는 부안군과 함께 농림축산식품부 지역전략산업육성사업인 명품김치산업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알앤디나 이런 단계부터 그 의견이나 이런 걸 반영해서 김치 제품 개발도 그 처음 그 사업 계획할 때부터 계획이 돼 있고 공동 브랜드로 해가지고 유통을 하거나 마케팅을 하는 그런 부분도 같이 계획이 돼 있어요. 김치 업체들이 우리 그 사업단 실무 추진단이나 이런 데 지금 같이 구성이 돼 있어요. 가급적이면 공동 생산할 수 있는 알앤디를 하거나 그분들하고 겹치지 않는 같이 상생할 수 있게 지금 시장에서 매출이나 뭐 이런 거를 이익을 잠식하지 않는 그런 쪽으로 지금 예. 하고 있어요.
민간 기업 영역인 음식 사업을 자치단체가 주도하는 것에 대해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사업의 필요성과 수익 창출 가능성의 의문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 그 사업 자체에 응, 응모했던 것 자체가 전 처음부터 이렇게 잘못 끼어진 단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민간이 어떤 기, 기업의 이윤을 위해서라도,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민간이 산업에 뛰어들었을 때에 그 산업의 전망을 바라보고 관에서는 지원이나 내지 정책적인 뒷받침을 해주는 것이 맞지, 관에서 주도적으로 어떤 산업을 육성하겠다라고 해서 나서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많은 우여곡절이 있을 수밖에 없고, 지금 전주에서 이렇게 산업화까지 쭉 이어져 나가는 부분을 관에서 주도해서 한다라고 하는 그런 발상은 폐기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주시가 명품 김치 산업화의 명분으로 김치 시장에 뛰어들 경우 영세 민간 김치업체의 피해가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상생을 위한 해법을 찾아낼 수 있을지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한라산을 중심으로 해안까지 경사가 급한 지형적 특성 등으로 인해 그간 유수율 관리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는데요. 제주특별자치도는 지난 이십오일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 상수도 유수율 제고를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적정 투자 사업비나 운영관리 방안, 제주도 기업 활용 및 지역 인력 채용 방안 등 종합적인 사업 계획을 수립해 연말에 사업 실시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사업이 추진되면 한국수자원공사는 오 년 동안 급수구역을 블록 형태로 나누고 상수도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유수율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관망 정비를 통해 전국 유수율 수준인 팔십삼 퍼센트까지 향상시키겠다는 전략입니다. 전라북도가 탄소산업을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는데요. 완주군에 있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분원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를 지원받아 신탄소섬유 개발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개원 십 주년을 맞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전북분원 복합소재기술연구소가 전북 탄소산업의 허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키스트는 이십사 일 십 주년 기념식을 갖고 제이 공정장비동 준공식 및 미래포부를 밝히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저희 전북분원에 대한 기대가 큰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역과 그리고 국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 전북분원에게 앞으로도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키스트 전북분원은 이천이십 년까지 국비를 지원받아 신탄소 섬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국방 분야에 활용 가능한 초고강도 탄소섬유나 신개념 기능성 탄소섬유, 저가 탄소섬유 등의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라북도 핵심 과제인 탄소산업이 올해부터 전주 탄소소재 국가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본격화되면서 키스트가 전라북도 탄소산업의 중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전북 완주군에 위치한 키스트 전북분원은 이천팔 년에 설립됐으며 국방, 항공우주, 자동차에 쓰이는 복합 소재 기술 분야의 핵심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책 연구기관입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충청북도 충주시가 취업난 해소를 위해 구인 구직의 날을 운영합니다. 시는 매월 구일, 십구일, 이십구일을 구인 구직의 날 일구데이로 정하고 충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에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올해 첫 일구데이에서 스물두 명의 채용이 확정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은둔형 청소년이 센터를 통해 사회와 소통하는 계기를 마련해주고자 교통비 지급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오는 이월 일일부터 교통카드 전용 안심카드를 제공하는데요. 이 카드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세상배움 카드를 발급받은 후 교통비를 충전하면 전국 시내버스, 지하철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를 삼 개월 이상 이용한 만 구 세부터 십팔 세까지 청소년이 해당됩니다. 경상남도 영천시가 이천십팔 년 노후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다음 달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이번 사업은 대기 환경 개선을 위해 실시되는 것으로 정상 운행이 가능한 경유차를 조기 폐차할 경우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정상 가동이 가능한 경유자동차와 덤프트럭 등이 해당됩니다. 또 영천시에 이 년 이상 연속 등록돼 있으며 최종 소유기간이 보조금 신청일 전 육 개월 이상인 경유차 소유주로 제한됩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천십팔 년 기초생활보장 제도 개선 사항을 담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시행령 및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 안내지침 개정을 완료했습니다. 이달부터 시행하는데요. 먼저 국가보훈처에서 지급하는 참전 명예수당의 경우 기초생활보장 소득공제가 올해부터 일 인당 이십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수당이 삼십만 원으로 인상된 데 따른 것으로 기초수급자 구천팔백 명은 삼십만 원 전액을 소득 산정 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일하는 청년에 대한 근로소득 공제도 확대됩니다. 추운 날씨가 연일 이어지면서 전열기 사용이 늘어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화재 통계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총 오만 오천이백육십팔 건의 주택 화재가 발생했으며 구백삼십이 명이 사망했습니다. 겨울철 중에서도 일월이 오천칠백십구 건으로 연중 가장 많이 발생했고요. 사망자 또한 백사십사 명으로 월 평균보다 일 점 팔 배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에 행정안전부는 집안의 불필요한 전원은 차단하고 누전이나 가스 누출은 없는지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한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